오바액션중국어 위 大家好，老师好，
중국어 大家好，大家好，
你好，
오, 오,
你好，你好。
네.
好久不见，好久不见哇
好久不见，哦，好久不见。
어려운 거 하지 마요.
哇，好久不见。
뭔가 새로운 걸 해야 되는 그런 예, 욕심이 생기죠.
어. 딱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는 한번 잊어버렸을 것 같아서 복습 겸 이 상황에 맞춰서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걸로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잊어버린 거 어떻게 하셨지?
그래서
아유, 이 복습을 해야 돼.
네.
커피,
아, 카페.
그죠? 카페.
카페.
어, 목마르다, 목마르다 하시죠?
목마르다.
渴,渴死了.
渴死
아, 渴死我了. 막 이런 게 있잖아요.
渴
渴死我了。
네, 그런 식으로.
아, 목말라 죽겠어.
어, 想喝咖啡.
想喝咖啡 커피 마시러 가고 싶어.
어, 그쵸.
想喝咖啡,
커피 마시고 싶다.
예.
想喝咖啡. 자, 커피에도 메뉴가 쭉쭉 있었잖아. 자, 제일 많이 마시는 거?
네. 美式
美式咖啡热的热的，啊，冰的冰的冰的。
아메리카 冰的。
아, 좋아요. 역시 모범생이에요. 자, 그리고 아메리카노 이거 또 뭐가 있었죠?
拿铁。
拿铁拿铁拿铁
아, 예. 그렇죠. 拿铁.
拿铁。
네, 拿铁咖啡 있었고. 그리고 하나 더 들어가 볼까요?
卡布奇诺。
卡布奇诺。
좋아요, 좋아요. 卡, 卡布奇诺.
卡布卡布奇诺。
卡布奇诺。
卡布奇诺。
자, 布가 아니라 布.
아, 布。
네, 卡布奇诺。
어.
卡布奇诺。
자, 그리고 또 저희가 이거는 이제 커피 주문할 때 쓰는 거고, 커피숍을 가서 마시냐 아니면 여기서 마시냐 막 이런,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아.
在这儿。
어.
在在这儿，在这儿喝，在这儿，在这儿。
这里
在这儿喝还是带走？그렇죠.
커피 마시기 너무 무서워요.
오늘 좀 가까이 앉으셔가지고.
예, 이렇게 외웠기 때문에.
아, 在这儿喝。
在这儿，在这儿，在这嗯，
带走，在这儿，아, 带走。
좋아요.
아, 갖고 나가자 이거죠?
그죠?
带走，带走带走래잖아요.
带走, 가져가 나가다. 아니면 带走，带走。
带走带走 아니고
아, 带带走。
그렇죠. 예,
带走还是在这儿喝。
그렇죠. 이렇게 갑니다. 네. 오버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이제 기억에 남으시라고 제가 이제 오버하는 거고, 이제 현지에 가서 이렇게 하지는 마시고, 방금처럼 이렇게. 네, 좋아요. 자, 그리고 배달한다. 배달한다는 말이 있었잖아요.
아.
커피도 배달이 되거든요.
배달.
음, 배달.
음.
자, 밖에서.
아, 外卖.
外
그렇죠. 어, 좋아요.
저도 한 건을
外卖. 자, 그러면 배달시키자 하면 어, 外卖也可以叫外卖吧 했죠.
外卖外卖吧。叫
叫外叫는 이제 call 부르다.
外卖음.
그러니까 배달을 시키자 이렇게 할 때 叫外卖吧。
아, 叫
叫外卖吧。
그렇죠.
叫外卖
叫外卖
네, 叫外卖吧 이런 식이 있었고, 음, 그리고 뭐 중요한 건 다 나온 것 같아요.
叫外卖吧.
그죠? 그리고 한 컵, 뭐 두 컵 할 때는
아, 그래요?
一杯,
一杯,
어, 좋아요. 一杯. 자, 두 컵.
两杯,
两, 两 杯.
네, 어, 오늘 알 안 나오네요.
两杯,
네, <laughs> 两杯.
할 뻔했어.
음, 그죠.
三杯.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뭐, 뭐, 다 안 잊어버린 것 같아요. 자, 일단 상황에 그러면 커피숍 가서 주문하는 거를 저희가 또 리얼하게 한번 이제 걸맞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하. 아, 우리 둘이 이제 커피숍에 아,
커피 이제 액션 들어갑니다. 자, 액션.
아, 나, 나 목말라.
뭐, 我要喝咖啡.
아, 我要喝咖啡。哦，哦， <laughs> 我要喝咖，哦，我想，我想，我想去咖啡厅。
咖，喝咖啡。我，哦，我想，哦，我想，我想。咖啡厅？
응, 咖啡厅。
好的，好的。
<laughs> 제가 커피숍 봤어요.
자, 欢迎光临，您要点什么？
어.
아, 어, 아, 먼저 시켜, 먼저.
중, 중국 사람인가 봐. 어. 음, 我要，
嗯，
아, 快
我要。
你要什么？
快快快快快！我要， 음, 내가 먼저 할게, 내가. 아, 我要，哦，我要美式咖啡，热的，热的一杯。
啊，热的，嗯。
Me too, me too.
너 아메리카노 안 먹잖아.
아, 我也，我也，我 也。
我
아메리카노 안 먹잖아, 원래. 라떼 먹잖아.
아, 내가 라떼를 먹었어요?
안 먹잖아.
라떼를 지금 모르는가 봐.
어. 아, 我要喝
어.
아, 我要拿铁，拿铁，拿铁，拿铁，冰的，热的，冰的还是热的？
라떼. 아, 拿铁，拿铁，拿铁。啊，冰的，
冰的，嗯，
冰的
冰的，
冰的，啊。
啊，一杯热美式咖啡，一杯冰拿铁，对吗？
冰冰
共两杯。
好好好好好。
拿铁喝。
带走还是在这儿喝？
啊，带走，在这儿，
在这儿，在这儿，在这儿。
在这儿，在这儿喝。
在这儿啊，不是不是不是，<laughs> 带走带走带走，코로나 있잖아, 코로나 带走带走，빨리 집에 가야지.
不是，不是，不是，不是。为什么？为什么？带走？아하. 带走，带走，带走。
어, 带走，응, 응,
好的，稍等。음, 好的， 커피 드릴게요.
응, 谢谢。
这是你们的咖啡。走吧。
어, 어, 굉장히 뭔가 많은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再再见再见，走走走走 走走走走。
아, 저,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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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복습할 때 잘하다가 좋았어요, 좋았어요.
어.
여튼 네.
아, 아하.
자,
아니, 근데 뭔가 이야기가 되게 많이 이루어진 것 같은데 머리에 남는 거 하나도 없는데 어떡하지?
복습할 때 너무 잘하시다가 이제 대화가 들어가니까 이게 실전에 가면 이래서
그러니까.
아,
아, 그러니까요.
긴장하는 거야.
아, 그러네.
머리가 다 이제 하얗게 되는 거죠.
그나마 이렇게 동반자가 뛰어난 분이어가지고 이 상황을 견뎠지, 안 그랬으면 그냥 멍청이 있다가 주는 대로 먹고 왔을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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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me too.
<laughs> Me too.
Me too는 我也 하면 되나요?
뭐,
근데 我也 그렇게 말 안 해요.
그럼요.
음.
중국 사람들도 me too는 알 거야.
네, me too는 아닌데 그냥 이제 어,
아, 그치. 음.
예.
一样的 같은 걸로. 아, 我也要一样的.
아, 一样的.
一样的，
一样.
아, 一样.
一样的。
그죠? 하나 똑같은 모양이다. 하나 모양
음,
아, 一样的，
해가지고 아, 我也要一样的.
음. 아, 我要一样的.
그러면 一样的그러면 热美式咖啡两杯。
一样的。
嗯，两哦，美式咖啡
알아듣죠?
음,
两杯两杯
아, 아까
음,
啊，
热美式咖啡한杯一杯 시켰잖아. 그러면 이제 저는 아, 라떼 생각이 안 나.
嗯，
그러면 그냥 一样的.
一样的，一样 的，嗯，
그러면 알아듣는 거죠. 아, 热美式咖啡两杯.
一样的.
오케이. 네, 좋아요.
음,
자, 복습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돌아와서 <laughs> 그냥 아메리카 쭉 드시는 걸로. 美式咖啡，我最爱美式
美式美式咖啡美式
咖啡，
咖啡。
咖啡拿铁
拿铁，拿铁，冰的，
拜拜，再见，<laughs> 再见。
一样的，一样的。再见，再见。
再见，再见。